아, 기울어졌어!
야, 나 좀 살려줘.
현재 자리에서 움직이지 마시고 안전봉을 잡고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진짜, 진짜 침수된 거 아니야?
야 쏠리는 거 장난 아니야. 그냥 이쪽으로 쏠려.
야, 여기 저기.
못 움직여.
내 핸드폰 어떡해, 이거.
안전봉을 잡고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씨발, 말도 안 돼.
아, 내리고 싶어, 진짜 진심이야.
야, 나도 찍어줄래요?
발 잘.
야, 나봐, 걔 어때, 상황이?
아 씨발.
안 돼.
왜 나갔냐? 야, 이거. 야, 이거, 이거 봐봐.
나 들어. 들어.
야,
야, 더 내려가, 더 안 내려가지, 그래도.
야, 더 쏠리는데?
야, 너, 야, 쏠림 장난 아니야. 그냥 그냥 힘 빼면 이쪽으로 가. 씨발 손 좀 줘.
야, 잠깐만, 잠깐만.
아, 사다리.
저, 조용히, 조용히.
자리에서 이동하지 마시고
방 방 문 문 열어. 야 안에 가만 가.
내가 그것 때문에 아까 전에 목이 존나 졸렸다고.
아니 밖에서 문 열어 아예.
아.
야, 빨리 구하라고!
자리에서
신난다.
야, 여기 만약에 차가 바뀌었어, 우리 죽었어, 씨발.
야, 나 진짜 죽는 거 아니야? 야, 이거 존나 흔한, 흔하지 않는 일 아니야?
씨발 난 당연하지 블라디보스토크 탈 때도 이따위로 안 했어.
야, 나도.
이따위로 기울이지 않았어.
씨발, 이거 뭐야, 이거.
야, 바로 수둔 걸려.
야, 더 기울어져.
더 기울어진다고?
어.
장난?
야야 살짝만.
야, 나 시- 신발 좀 올려주라.
야 그러면 나 신발 다 여기다 버렸는데.
미친 새끼.
아, 미친 새끼야, 뭐해?
이거 상황이 아니야, 이거 실제라고.
야, 누구 구명조끼 좀 구해 꺼내와라.
아니 뭘 꺼내.
아, 씨발, 저 상황이 어떻게 돌아갈지 모르잖아. 이건 실전이야. 야, 이것도 떨어진다고.
야, 혹시 모르니까 꺼내놔.
꺼내놔야 될 것 같아. 야, 근데 못 갈 것 같아.
아 이거 존나 웃긴다.
야, 안 돼!
야 이거 존나 울렁거려.
안 돼! 야, 안 돼, 못 가.
카메라 카메라.
아, 카메라로 다 기울기가 안 찍혀.
야!
원이나 씨.
받아!
혹시 모르니까 갖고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난 됐어 난 됐어.
야, 야, 야! 야!
우리 뒤지기 싫다고. 아니, 뒤져도 별 상관없지만.
혹시 물이 들어오긴 하나요? 와 기울 기울 줄은 상상도 못했다.
우리 구명조끼 꺼냈다.
야 진짜 점점 기울어지는
존나 우리 지금 이거 실전이라고 존나 장난이 아니야.
수학여행 클래스.
괜찮아 괜찮아 왼쪽으로 더 가고 있어.
수연.
야 괜찮아진다.
나 위기.
수학여행 클래스.
구명조끼 꺼냈어.
야 안정되고 있다. 한국은 자국인데.
다 왼, 다 안정되고 있다. 어, 점점 왼쪽으로 가고 있어.
아니야.
어, 야 아까보단 괜찮아진 것 같아. 어. 근데 갑자기 배가 기울어진 거야.
이상한 냄새나.
가수 내거 아니야?
넘어지냐 이 미친놈아. 타이타닉도 아니고.
승객 여러분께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현재 계신 위치에서 움직이지 마시고 주변에 잡을 수 있는 봉이나
씨발 존나 산 걸렸다. 산. 야 이거 뉴스 뜨는 거 아니야?
야 희범아 같이 있자. 아 미친. 삶은 달걀 냄새나.
야, 구명조끼 하나만 더.
야 구명조끼.
우리 구명조끼 꺼냈다.
삶은 달걀 냄새 난다고.
슬라바 들어와, 들어와.
적응! 적응 완료.
야, 나 받아줄 수 있냐? 나 떨어지면?
아예 떨어지지 말라니까.
나 진짜 내려가고 싶거든. 여기 무섭거든.
난 내려가지 않는 걸 추천할게.
야야, 서, 네가 구명조끼 좀 받아.
진짜? 들고 있어, 너도. 너도 들고 있어.
일단 바닥에 놔.
아니, 내가 갖고 있을게.
아니 구명조끼를 왜 꺼내 미친.
우리 우리 뒤지기 싫어요. 뒤지 뒤지기 싫어요.
넌 죽어도 난 죽기 싫다. 현아.
끝났어?
아니 아니.
지금 이 상황은 지금 기울어지고 있습니다.
나 핸드폰 어디 갔는지 안 보인다.
페이스북에 올리면 존나 재밌겠다. 아빠, 으아, 나 죽기 싫어.
야 물 들어오면 존나 재밌겠다.
아, 진짜 물 들어가면 진짜 우리 나가야 돼요, 이거.
엄마한테 전화해볼까? 엄마 나 마지막에 있으면.
안내 말씀드립니다. 현재 위치에서 절대 움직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절대 우리.
에이 뭐 괜찮겠지 하면서.
개피한 사람이. 그래 난 지금 그래서 빠져나가야겠다고.
아 씨발 나도 나도.
나 간다고.
준호 바이.
뛰어를 준비할게. 나 구명조끼 입는다 씨.
아, 나도 입어야 돼. 진짜 입어야 돼, 이거.
아 내 돈.
야, 너도 입어.
왕.
너도 입을래?
보이냐? 오 좆대.
이런 거 사진 찍어야 돼.
이 이런 걸 마지막 기념으로 찍어.
아니 막 이렇게 찍어야죠.
야, 나도 찍을래, 나도.
중력을 무시한 사나이 하면서.
찍고 있다 지금.
빨리, 빨리, 빨리. 야, 아, 엄마 사랑해요.
아 못 보내 임마.
아, 씨발, 엄마 사랑해요, 엉엉엉.
수학여행 클래스.
엄마 배가 지금 대략
슬라마 갑자기 흔들릴 때 나한테 떨어지지 마.
야 우리 비행기 탈 때도 안 떨어지는 거 아니야?
할래.
야 우리 진짜 진짜 추락하는 거 아니냐?
어. 너네 거기 쳤어.
야 어디 뭐 지금? 야 지금 우리는 살아야 되겠다. 진짜 눈에 좋을걸?
하나 줘봐. 어딨어?
야 저기 구멍 좀 열어줘. 구명조끼. 야, 야 있어 슬라바 슬라바 여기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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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여기서 바로 하면 애들 다 다쳐.
하나 줘봐. 구명 구명조끼 던져줘.
야 구명조끼.
씨발 난 힘든다.
던져.
야, 죽기.
먹고 살아야 되잖니?
이건 뭘까?
야.
그거 전등. 셀카 찍어야지.
야 나도 나도 찍어주라.
야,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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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와 미친 살 뺄걸. 이 와중에도 씨발.
절규. 없어 여기 이제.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진짜.
진짜 신모래요? 우와 구명조끼 던지래. 야 구명조끼 입어 너도.
야, 죽기. 병신!
구명조끼 입어 얘들아.
어떡해요?
야 없어 이제? 구명조끼?
어.
없어.
야 성우 너 어떡하냐?
야, 자, 야 지퍼가 안 잠겨.
나도 집밥 고장났어.
지퍼가 안 잠겨.
여기 구명조끼 한 개 없어요.
나 이러고 있어야 될 것 같아.
애기용?
야 서잡아. 성우 거 없어. 받아와야 돼.
나 핸드폰.
성우, 너 거? 내 거 껴.
어 받아와.
내 거 입어.
너는
나? 가져와야지.
받아와.
아직 아직 못 본 애니가 많단 말이에요.
아직 못 보내 니가 맞다고.
완전 안 났어.
니세코이 니세코이. 아 니세코짜리 보지 못했어.
아직 못 싫어. 나 돈도 아직 못 생겼다고. 아 씨발.
야 다섯 개만 더 줘봐. 없어 하나도 없어. 야 끝에 봐봐 끝에 구명조끼. 야 던져 다 던져. 뭐 없어 있는데.
야, 여기 밖에 입었어?
야 근데 지금 밖에 상황 베란다 나와 있는 애들 상황을 몰라.
꺼내와 꺼내와.
아 이거 왜? 이래.
선장은 뭐 하길래?
아니 뭔가 걸린 것 같아. 진짜 타이타닉 뜬 것 같아. 어 우린 저 전화 안 터진다고?
어 안 터져.
아 망했다. 씨. 마지막 할 말이 남기고 죽어야 될 것 같은데.
자 지금 남겨 남기려면 녹음이야 지금 동영상이야.
녹음 녹음해 제발. 제발. 아 할 수만 있다면 엄마 아빠 사랑해요 씨발.
자 너야 다음에
얘 씨발 존나 딱딱하게 문자 보고 있어. 씨.
순영아, 아예 성호야,
왜?
죽지 마.
핸드폰을 못 찾겠다고.
엄마, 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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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 동생 어떡하지?
동, 내 동생만은 절대로 가 수련회 가지 말라 해야 되겠다.
근데 못 줄걸?
야, 저기 안에 뒤져봐.
야, 다 됐어? 야, 너네 다 됐냐고?
서비스 불가능지요.
야, 너 왜 안 입냐?
나 핸드폰.
그, 챙, 그, 그 와중에 챙길 건 다 챙기네.
아니, 왜 따라? 아니야, 아니야, 어디, 어디.
안 맞아요.
난 무슨 죄인가?
빨리 입어!
야, 나 그러고 보니까 나쁜 짓을 거의 안 했는데. 말이 지랄이라고?
야, 그거 좀 뒤쪽으로
야, 뉴스 뜨겠다. 야, 이거 뉴스 뜬다. 야, 내가 학교 100번 한다. 이거 뉴스 뜬다.
안 떠 이런 걸로 침몰 안 하면
아니야, 이거는 침몰, 지금 침몰하는데?
침몰 안 안 할 거야. 안 해야만 돼.
아직 못 본 애니가 많아. 아, 핸드폰.
아직 세키레기 못 봤어.
아직 만화가 못 됐어.
아, 저, 지금 저 정신에 뭐 하는 거야?
엄마 사랑해요.
나도 하나만.
아빠 사랑해요. 둘 다 사랑해.
우리 김영, 김영애 씨 아들이 고맙니다. 어, 이번 일로 죽을 수 있을 것 같으니.
야, 계단에 있는 얘들이 제일 불쌍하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영원아, 으. 영원아, 너만은 제발 수학여행 가지마. 오빠처럼 되기 싫으면. 알았지? 제발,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마지막이야. 나 지금 기울어진 거 보이지? 안, 그- 안 보이겠구나. 고마워.
야 진짜 그런데 갑판에 있던 애들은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떨어졌을 가능성이 높다니까? 그리고 아까 전에 갑판에서, 갑판에 창문도 없잖아. 그러니까 더 위험하다는 거지.
졸라 불쌍해.
현재 보시는 거는
현재 단원고 학생 여러분 및 선생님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릴게요. 현재 위치에서 절대 이동하지 마시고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지금은 배가 기울어졌습니다. 전 토할 것 같고요.
다리만 후들거리네.
나 지금 다리 후들거리고 속도 안 좋아졌어. 저기서 태평양에 하- 핸드폰 만지고 있는 한국인의 패기.
무슨 일인지
이게 뭔 상황인지 모르겠어. 구명조끼 입으라는 거 침몰되고 있다는 소리 아니야?
승객 여러분들께서는 현재 위치에서 절대 이동하지 마시고 대기해 주시기
아, 실제 상황이야.
놔둬, 기범아. 만지지 마. 혼질 중. 이 상황에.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어?
안, 안 닫고 있어 지금 잡기만 하고 있어.
아니, 잡지 마, 거기. 야, 이 상황에서 폰질 중이야, 우리.
잡다가 떨어질 수도 있어.
<laughs> 폐기의 한국인이다, 우리는.
와. 수연아, 마지막. <laughs> 씨, 진짜 팔기 보소. 나도. 우리 이렇게 바다로 헤엄쳐서 이렇게 될 거야. 수연아, 자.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이번엔 네가 들고 있어.
구명동의가 손에 닿으시는 분들께서는 다른 스태프분들에게 전달 전달하셔가지고 임의수칙대로 조치를 취해 주시고
나 이제 토할 것 같거든? 자.
네네미아 뉴스.
현재 위치에서 절대 이동하지 마시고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현재 위치에서 절대 이동하지 마시고 구명동의가 가까운 곳에 있으신 분들께서는 전달 다른 스태프분들께 구명동의를 전달하셔서 다른 분들도 전- 구명동의를 착용할 수 있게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윤수는 어떻게 하고 있을까?
현재 위치에서 절대 이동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야, 여기, 진우혁. 또 누구냐? 한정무 또 누구 없냐?
아, 일정, 일정 그대로 가는 줄 알았는데 이게 뭐야. 12시에 간다더니. 더워! 야, 애기까지, 애기까지 있어. 미치겠다. 아, 실제 상황이야. 평소에 안 보이던 단결함이 여기서 다 보이나, 우리 반은?
센세 어딨어?
나도 알고 싶어. 선생님들도 다 괜찮은 건가?
카톡 왔어 쌤한테.
뭐라고? 뭐래?
애들 괜찮냐고.
선생님 괜찮냐고.
선생님, 선생님도 여쭤, 여쭤, 여쭤봐. 근데 선생님도 카톡을 지금 안 보고 있어.